안녕하세요. 글씨는 마음을 전하는 최고의 아름다운 도구라고 생각하며 글씨를 쓰고 있는 캘리그래퍼 최연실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만들어 볼 엽서는 안개 꽃다발 캘리그래피 엽서입니다. 제가 준비한 샘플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샘플은요, 빨강색 안개꽃과 그리고 파란색 안개 꽃다발을 준비했고요. 내용은 그대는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입니다와 감사의 크기가 행복의 크기입니다 라는 샘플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재료 설명을 하겠습니다. 먼저 쿠레타케 붓펜 24호, 그리고 스텐실 붓, 그리고 화홍 둥근 붓, 그리고 동화 포스터 물감이나 혹은 수채화 물감도 좋습니다. 그리고 작품지, 수채화지는 250g 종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미리 팔레트에 물감을 짜주시고요. 우리 먼저 안개 꽃다발을 먼저 표현할 건데 스텐실 붓으로 안개꽃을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샘플과 마찬가지로 빨강색을 한번 표현해 볼 건데요. 물감에 물을 먼저 많이 묻히셔서 연한 빨강색이 나오는지 한번 다른 종이에 톡톡톡 해보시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먼저 안개 꽃다발 그 머리를 모양을 잘 잡아서 톡톡톡톡 두드려 주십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하얀색 부분을 다 메꾸지 마시고 하얀색 부분을 중간중간 남겨두면서 톡톡톡톡 찍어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아까 썼었던 그 물감을 물을 많이 묻히지 말고 중간중간 톡톡톡톡 찍어주십니다. 그러면 아까 있었던 그 물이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중간에 경계를 중간중간 한 번씩 풀어주시고 이렇게 해서 안개 그 머리 꽃 모양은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둥근 붓을 사용하여서 줄기를 표현할 건데요. 물감 그린색에 갈색을 살짝 섞으셔서요. 약간 톤 다운을 시킨 올리브 그린 색을 만드셔서 올리브 그린으로 이제 다발을 표현을 하겠습니다. 줄기를 표현할게요. 살짝 옆으로 돌리셔서 그려주시는 게 편합니다.
먼저 줄기를 그려주시고 이때 줄기를 그릴 때 너무 많이 벌어지지 않도록 그 폭을 잘 선택하셔서 예쁜 모양으로 해서 가운데 중심으로 쭉쭉 줄기를 그려주시고요. 묶이기 전까지 그 부분까지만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어서 밑에 부분에 퍼지게끔 또 표현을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줄기가 맨 밑에 살짝 퍼지게끔. 이때 줄기를 그리실 때에는 힘을 줬다가 빼고 또 줬다가 빼고 그렇게 해서 붓을 표현을 할 때 살짝 힘을 줬다가 끝에는 살짝 날카롭게 패주는 그런 느낌으로 그리셔야 훨씬 더 자연스럽게 다발이 그려집니다. 자, 어느 정도 되었다면 또 위에도 조금 중간중간 하얀색 부분이 너무 많이 보이기 때문에 잘 메꿔서 표현을 해주시고요. 이제 1차적으로 됐다면 이제는 올리브 그린에 살짝 검은색을 섞어주셔서 조금 명암을 표현을 하겠습니다. 꽃의 바로 밑에 부분이 살짝 어둡기 때문에 바로 밑에 부분을 표현을 조금 더 어둡게 표현을 해주시고요. 이때 위에서 밑으로 내리는 방법으로 마찬가지로 이제 묶은 바로 밑에 부분에 또 어둡게 표현을 또 해주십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위에서 아래로 쓱쓱 힘 조절 하시고, 그리고 다시 좀 뒤집으셔서 다시 위에서 아래로 꽃 다발 이따가 묶을 건데요. 그 묶이는 부분에 명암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표현이 됐다면 이제 묶어서 묶는 그 리본을 표현해 볼 건데요. 저는 빨간색을 선택하여서 묶음 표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둥근 붓으로 다 이렇게 그려주시고, 그리고 이제 리본을 표현해 주시고요. 그리고 끈까지 이렇게 해서 안개 꽃다발을 일단 완성은 했는데요. 이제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우리가 이제 하얀색 물감으로 흰색 물감을 가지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표현을 해볼 건데요. 안개꽃의 그 가운데 눈송이 같은 그런 봉우리 같은 그런 것을 한번 하얀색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네, 물감에 물을 묻히지 않으시고요. 그냥 붓으로 찍어서 우리 안개꽃 할 때 조금 진하게 표현했던 그 빨간색 그 부분 거기에만 이렇게 톡톡톡톡 찍어 주십니다. 네, 물을 묻히지 않고 물감만 이렇게 크게 했다 작게 했다 이렇게 중간중간, 그래서 훨씬 더 이렇게 또 살아있는 듯한 그런 안개 꽃다발을 표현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안개꽃이 표현이 됐는데 이제 여기에 이파리를 안개꽃 잎을 물론 꽃잎 옆에는 없지만 그래도 우리가 예쁘게 또 보이기 위해서는 살짝 잎을 한번 그려주겠습니다. 이 부분은 뭐 생략하셔도 되지만 훨씬 더 귀엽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네, 그냥 나뭇잎 모양으로 굳이 뭐 색깔 여러 가지 색을 쓸 필요 없이요. 그냥 그린색에 살짝 갈색을 섞어서 올리브 그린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때 너무 많이 이 잎이, 나뭇잎이 너무 많이 크지 않도록 그렇게 표현을 해주셔서 안개꽃이 꽃다발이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 메인인 글씨를 이제 써볼 건데요. 먼저 글씨 연습을 한번 잠깐 해볼게요. 샘플에 없는 글귀를 한번 해볼게요. 행복이 활짝 피었습니다. 자, 글씨를 쓸 때는 항상 글자의 두께와 또 글자의 자간과 글자의 크기를 잘 조절하셔서 쓰시게 되면 훨씬 더 멋진 캘리그래피 작품을 완성할 수 있답니다. 자, 어느 정도 연습이 됐다면 이제 구도를 잘 잡으시고요.
이제 한번 써보겠습니다. 저는 그냥 바로 쓰지만 처음에 연습하실 때는 항상 연필로 구도를 잡아 놓으시고요. 그리고 나서 쓴 다음에 다 마르고 나서 지우는 형식으로 처음에는 그렇게 작품을 제작을 하시다가요. 이제 글씨가 이제 완전히 연습이 된다. 그럴 때는 저처럼 한 번에 이렇게 구도를 잘 맞춰서 글씨를 쓰시면 됩니다. 저는 P자를 조금 강조를 했습니다. 행복이 활짝 피었습니다. 그리고 저의 도장인 세이, 세상 이쁜 뜻을 가지고 있는 세이 도장을 찍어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자, 도장의 위치도 보시고 공간이 남는 곳에 이렇게 잘 적절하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샘플과 마찬가지로 색깔별로 한번 이렇게 해봤습니다. 글씨는 정말 마음을 전하는 최고의 아름다운 도구라는 그런 슬로건이 정말 맞는 것 같아요. 때로는 글씨가 더 감동을 주기도 하거든요. 오늘 이렇게 배운 예쁜 안개꽃 디자인 이 엽서를 잘 활용하셔서 또 여기에 맞는 좋은 글 또 예쁜 글 쓰셔서 또 사랑하는 사람에게 또 소중한 사람들에게 글로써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안개꽃 엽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